내비게이션을 업그레이드 시킨다는 얘기는 자동차가 있는 사람, 내비게이션 산 사람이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거예요. 내비게이션 없이 업그레이드만 시킬 수 있어요. 내비게이션이 있어야 업그레이드 시키지. 그러면 얘는 내비게이션 있어요, 없어요? 있죠. 얘는 내비게이션이. 선생님, 얘 차에도 있는 거 아닐까요? 붙박이로? <laughs> 지금 못 알아먹는 거예요, 지금. 내비게이션 여러분은 언제 사요? 아니, 차에 있는 게 아니라 내년 시월 마지막 주 토요일 날 사는 거지. 아니, 아직 내비게이션 안 샀잖아. 에듀윌에 왜 왔어요? 내비게이션 사러 온 거 아니에요. 언제 사요? 내년 마지막 주 십일월 토요일, 그렇잖아요. 마지막 주 토요일에 사는 거야. 그때까지 열심히 갈고 닦는 거예요. 근데 얘는 내비게이션이 있어요, 없어요? 없지. 그러니까 업데이트를 시킬 수 없지. 얘는 내비게이션이 있는 애요, 없는 애요? 있죠. 그러니까 업데이트 시켜야지. 그러니까 결국 연수교육은 개공이나 소공인은 연수교육의 대상이 돼요, 안 돼요? 되죠. 내비게이션 샀으니까. 근데 얘는 내비게이션 샀어요, 안 샀어요? 안 샀으니까 얘는 업그레이드가 중요한 게 아니지. 실무교육은 다시 질문. 자격증 있는 사람, 없는 사람? 그러니까 당연히 법인에 개설 등록하는 개공이나 소공이가 들어가고, 얘는 자격증 없는 사람인 거 맞죠? 그러니까 여기 지음만 딱 연결해도 중개보조원이 뛰어올라야 되고요. 연수교육은 내비게이션이 있는 사람이라 그랬죠? 내비게이션의 뜻은 자격증을 제가 빗대어서 지금 강의하는 거예요.